자, 오늘도 댓글 한번 읽어.
빠다! 재민이 형 걸보 누나랑 합방해봐. 형이랑 친구야. 서른네 살 용띠. 아 진짜? 아 그래? 서른네 살 용띠라고? 어 잠깐만. 용띠는 서른다섯 아이가? 니 뭐 잘 알지도 못하면서 이런 댓글 달지 마라. 돌았나 진짜. 그리고 걸보 걸보 누님은 유명하시잖아. 나 같은 사람이랑 합방 안 하지. 요즘 조회수가 말이 아니네요. <laughs> 니도 울어라. 니도 울어라 임마. 니도 울어라야지. 니도 울고 슬퍼해야지 시청자들이 조회수 늘려줄까 아이가. 맞나 아이가? 아 이 새끼 한 빨아야겠다. 더러워 죽겠다 진짜. 형 주말에 서울 마포구 서교동에서 여자랑 키스하던데 누구야? 그래 누굴까? 나도 모르겠다 진짜. 누굴까? 응? 난 집에 나간 기억이 없는데 누굴까 얘는? 부럽다. 나도 서울 마포구 서교동으로 가면 여자랑 키스할 수 있나?
저랑 키스하실 분 서울시 마포구 서교동에서 왔다 갔다 해보세요. 그러다 저 만나면은 우리 키스 한번 합시다.
이러다가 경찰에 잡혀가지. 이혼 언제 했나요? 궁금합니다. 대답 안 해주시면 구독 취소합니다. 그냥 취소해 새끼야. 취소해. 이혼 같은 소리하고 앉았네 진짜. 결혼을 해보지도 않았는데 무슨 이혼을 하는데. 제 리모컨 어딨나요? 내가 어떻게 하는데? 내가 리, 리모컨 어디 있는지 어떻게 하는데? 왜 이런 댓글밖에 없는데? 좀 정상적인 댓글을 달아라 좀 제발 좀. 질문 누구세요? 하 참나 미치겠다 진짜. 아 머리야. 아. 아 머리야. 아 나 진짜 머리 아프다 진짜. 댓글 읽다가 토할 것 같아 진짜. 하. 댓글 기능을 차단할까? 머리 아프다 진짜. 누구냐고? 어? 누구냐고? 네 아빠다 이 새끼야. I'm your father. 형 바견이가 우리 집에서 똥 싸고 물 안 내렸음. 바견아! 내가 임마 남의 집 가가지고 임마 똥 싸고 난 다음에 물 내리라고 했어 안 했어? 어? 했어 안 했어? 그리고 왜, 왜 남의 집에 가서 똥을 싸는데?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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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남의 집에 가서 똥 싸는데? 저 화장실 있잖아. 저 가서 똥 싸란 말이야. 무슨 말인지 알겠나? 어! 뽀뽀 좀 하고 키스 좀 해, 형. 제발. 와, 내가 언제 뽀뽀를 했지? 내가 여자 사람이랑 언제 뽀뽀를 하고 언제 키스를 했는지 기억도 안 난다. 기억도 안 나. 이런 댓글 달지 마라. 너거는, 너거는 왜 자꾸 내가 댓글 달지 말라는 것만 다는 거야? 왜 그런 거야? 도대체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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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여친 너가 댓글 이상하게 달면 달수록 바견이만 힘들어진다. 알겠나? 지금 바견이 빵꾸 났어 여기. 바견이 빵꾸 났어. 보여? 보여 이게? 보이지? 그 다음에 또 뭐 있는데? 이 봐라 바견이 옆구리 봐라. 바리 바견이 옆구리 봐라 이거. 어? 어? 이 바견이 옆구리 보라고. 어? 이거 어떡할래? 어? 회전 회오리! 바견아 괜찮아? 바견아 괜찮아? 어때? 목욕 영상처럼 어? 세탁기 어? 어 오랜만에 옛날 추억 느끼니까 좋아? 어? 어? 오케이.
아직 모르는 것 같으니까 자기장도 괜찮거든 일단은. 어? 피했다 이 새끼야. 지금! 컷!
봤나 머리 맞추는 거. 머리 맞췄잖아 머리. 이마 말고. 아, 나 이제 수술할까. 너무 심하다 이거. 이 정도면 진짜. 더 빠졌나 옛날보다. 온다. 어쭈 핀을. 오, 페이크였어. 야, 내가 자리가 좋아서 이거는. 아! 아! 발자국 소리 너무 많이 들린다! 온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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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 빨리! 씨! 모래 밟는 소린데? 일로 온다. 야, 저 문 열고 나온대. 아우 진짜 미쳐버리겠네 진짜. 발자국 소리 너무 많아. 층간소음 너무 시끄럽다 이거. 어! 발자국 소리가 들린다.
어디선가 발자국 소리가 들린다. 컴퓨터인 것 같아요. 두 마리인 것 같아요.
아, 내 미쳤다. 목표를 포착했다. 가만히 있어라. 가만히 있어라. 아이 진짜 씨. 몰라 몰라. 내가 어딘지 몰라. 아 아깝다. 진짜 아깝다. 한 번 더. 아 왜 안 죽지? 아니 왜 안 죽는데? 아이 개같은 진짜 씨. 깜짝이야 진짜. 님 뒤졌다 이제. 참교육 시킬게요. 저 있다 상자 뒤. 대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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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가리. 내밀어봐. 내밀어봐 이 새끼야. 내밀어봐 이 새끼야. <laughs> 내밀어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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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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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가리. 내밀어봐. <laughs> 내밀어봐. 내밀어보라니까. 내밀어봐. 내밀어봐. 아무것도 못하. 쭉 쭉. <laughs> 아, 난 이렇게 못 죽여도 괴롭히는 게 그렇게 재밌더라. 무슨 말인지 알지 얘들아. 쟤는 날 보고 있거든. 내밀어봐. 내밀어봐. 내밀어보라니까. <laughs> 내밀어봐. 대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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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가리. <laughs> 아이 좋아. 너희들 댓글에 형 미친 것 같아 하지 마라. 게임을 즐기는 방법이 알겠나? 아, 나 진짜 얘네들을 위해서, 얘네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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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특별 공연 Let's get it.
확킬 어! 확킬 어! 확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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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확킬 어! 확킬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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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킬 확킬 어! 어! 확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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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킬. 일로와. 가만히 있어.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 따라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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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와. 너 여기 가만히 있어. 여기서만 왔다 갔다 하는 거야. 왔다 갔다. 알겠어?
이현님 슈퍼채팅 이천오백 원 감사합니다.
오케이. 나는 저쪽에 가서 쏠게.
재민TV 구독 성원 올림.
<laughs> 거기서 왔다 왔다 갔다 하는 거야. 자, 멀리서 갑질 아닙니다. 멀리서 쏠게요. 이 정도 거리 됐지? 이 정도 거리. 여기서 쏘면 됐지? 자, 여기서. 자, 대회 대회 쏩니다. 자, 갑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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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천천히 움직여 새끼야. 야, 천천히 씨 하지마. 알겠어? 알겠으면 점프 세 번. 그래, 천천히 움직여. 천천히. 간다.
형 이젠 방송 말고 배그에도 매니저가 있는 거야? 크크크.
다 맞췄죠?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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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작 그만 동작 그만. 지금 우리 친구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말이 뭐야? 형 영상을 끝까지 봤다는 말 아이가? 맞나 아이가? 그러면 좀 약간 재밌었으니까 뭔가 끝까지 봤겠지? 그러면은 좀 어, 좋아요도 좀 눌러주고 좀 구독 좀 눌러주면 얼마나 좋노? 기분이 좋노? 어? 건방님이 하늘을 찌른다. 하늘 찔러. 빨리 눌러라 임마. 아, 안 누를 것 같은데.